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.
사나이 한돈 나서 고향에만 살 수 있나. 젊어서 한때라면 고생을 사자. 부모님 쓰라 떠난 이 못난 자식 눈보라 치는 길이 끝이 없어도 일곱 번 쓰러져도 일어설 때다. 나그네 길 인생길. 사나이 어리석게 속아서만 살 수 있나. 진실한 사랑 앞엔 목숨을 걸자. 불같은 젊은 가슴 비가.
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.